크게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할렐루야. 따라하시겠습니다. 깨어서 일어나라. 깨어서 일어나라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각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깨어난다는 말입니다. 잠에서 깨어나고 마취 상태에서 깨어납니다. 술에서 깨어나고 환각 상태에서 깨어납니다. 각성이 필요합니다. 만약 깨어나야 할 때 깨어나지 않으면 많은 손해를 봅니다. 마취를 했는데 깨어나지 아니하면 큰 문제가 됩니다. 졸음운전을 하는데 완전히 자면 대형 사고가 납니다. 졸음운전, 멀어지는 가족의 얼굴이라는 문구도 보았습니다. 과속의 졸음운전은 기본이 사망사고입니다. 잠을 자다가 크고 작은 부상 사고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제 동기 목사님 표나일 목사님을 여러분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동기들 가운데 가장 인품이 좋고 성실한 목사님 중 하나입니다. 삼척에서 교회 건축을 했고 작년 저녁 예배 시 <clears throat> 우리 교회에 왔었습니다. 그가 신학대학 시절 기숙사에서 생활했습니다. 그가 기숙사 2층 침대에서 잠을 자다가 깊이 잠에 빠져서 깨어나지 아니하고 그 발을 넘어 2층에서 떨어졌습니다. 팔이 부러졌습니다. 웃을 수도 울을 수도 없는 사건이었죠. 아이들이 침대나 소파에서 자는 경우가 있습니다. 벼랑 끝에 몰리면 본능적으로 몸을 움찔하면서 화들짝 놀라면서 눈을 떴다가 감습니다. 그런 걸 목격을 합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깨어나야 사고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특히 인생의 밤에 영적으로 잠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영적 죽음을 맞이하고 영적으로 멸망합니다. 그런 위험성을 경고하며 본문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즉 영적 어둠 가운데 오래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빨리 어둠인 것을 깨닫고 깨어 일어나 빛 가운데 있으라는 것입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란 예수 믿지 않고 영적 죽음을 당한 자란 뜻입니다. 부활 생명과 영생을 얻지 못하고 영벌 속에 들어간 자란 뜻입니다. 어두운 세상 속에서 죄를 지으며 사는 자란 뜻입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마귀의 종노릇하는 자를 뜻합니다.
그러면서 본문에서 바울은 경고합니다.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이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그런 죽은 자들과 함께 늪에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죽을 때 그들과 한 덩어리로 저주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영적 죽음을 당하는 일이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깨어 영적 빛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빛의 속성에 대해 말씀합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즉 주님이 기뻐하시는 빛 가운데 거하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어두운 세상에 속한 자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어두운 세상에서 깨어 탈출하여 천국 백성 되라는 것입니다. 특히 천국 백성답게 빛의 자녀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세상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 삶을 옮기라는 것입니다. 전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전향. 이를테면 축구에서는 공격수가 수비수로, 수비수가 공격수로 옮기는 것입니다. 야구에서는 투수가 타자로 포지션을 바꾸는 것입니다. 정치적으로는 사상이 바뀌어 정치 노선을 바꾸는 것입니다. 정치인 중에 많은 전향자들이 있습니다. 그중 고위급 중 대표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한 김씨성을 가진 정치인이 있습니다. 그는 경북고등학교 3학년 때 삼선 개헌 반대 시위를 하다가 제적되었습니다. 간신히 복적되어 대학 입시를 치렀습니다. 그는 1970년에 서울대학교 경영학과에 들어갑니다. 대학에 들어갔을 때 전태일 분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의 누나가 공장에 다니고 노동자로 생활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아내도 구로동 세신전자 노조위원장을 했습니다. 그의 형도 노조를 했고 당시 그의 주변에 노동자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대학에서 바로 시위를 하게 되고 제적당했습니다. 서울대 상대 선생 안병직 교수가 이렇게 그에게 말했습니다. 학교 안 다니더라도 공장 가서 기술 배우면 괜찮지 않겠느냐. 그 말대로 그는 청계천에서 기술을 배웠습니다. 그러다 박정희 대통령이 복학을 시켜줘 복학이 됐습니다.
그런데 민청학련 사건이 터져 그는 유신 반대 운동을 했습니다. 학교에서 또 제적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공장에 7년 다녔습니다. 제적 2번 당하고 감옥 2번 갔다 오면서 25년 만에 학교를 졸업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가 감옥에 가 있는 동안에 동독이 무너지고 소련이 붕괴됐습니다. 소련의 철의 장막이 걷히는 걸 보니 그의 생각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따라서 함께 투쟁하던 사람들과 결별했습니다. 당시 그와 함께 행동했던 사람들은 이렇게 믿었습니다. 소련처럼 사회주의 계획경제를 하면 합리적으로 자원을 배분할 수 있다. 그로 인해 노동자들이 잘 살 것이다. <clears throat> 그런데 알고 보니 풍요도 인권도 자유도 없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당시 중국도 보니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절망을 많이 했습니다. 이영희 교수가 쓴 대륙의 붉은 별 문화혁명 등 책을 쭉 읽어봤습니다. 따라서 중국이 굉장히 좋은 줄 알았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내가 중국을 다녀오고 난 뒤 다른 사실을 알았습니다. 너무 비참한 모습이며 책은 모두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비로소 그는 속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생각한 것이 스웨덴 사회민주주의였습니다. 따라서 그는 그것을 배우려고 스웨덴으로 유학 가려고 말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공부해 보니 스웨덴은 우리와는 근본적으로 완전히 달랐습니다. 스웨덴은 인구도 적고 땅은 넓고 자원도 많은 나라입니다. 반면에 우리는 인구도 많고 나라는 분단되어 있고 자원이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우리는 일본, 미국식으로 가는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가 88년 두 번째 감옥을 다녀온 후 사람들과 민중당을 함께 만들었습니다. 당시 민중당 대표는 김낙중이었는데 그가 알고 보니 간첩이었습니다. 민중당 내 간첩이 우글우글 했었습니다. 따라서 김씨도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것이 진정한 진보정당이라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방황하던 중에 김영삼 대통령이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 제안을 받아 부천 소사구 당협위원장을 맡아 1996년 국회의원이 됩니다. 그의 생각은 이제 나라를 위한 생각으로 180도 바뀝니다. 그 후 성장하여 경기도 도지사가 됩니다. 그는 경기도청 노동조합을 만듭니다. 그 후 경제사회노동위원장이 됩니다. 민주노총은 1999년 경제사회노동위원회에서 탈퇴합니다. 그런데 민노총은 그 후 24년 동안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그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는 과거에 자기가 선택한 것이 나라를 무너뜨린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공산주의의 길이 나라를 도탄에 빠뜨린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따라서 이제 거꾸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자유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자를 상대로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즉 자유 대한민국을 지킨 데 사력을 다하며 옛사람들과 전쟁을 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생각이 바뀌는 것은 매우 중차대한 문제입니다. 어떤 선한 사람은 악한 사람으로 바뀝니다. 친구를 잘못 사귀어 지하 세계로 들어가는 경우는 허다합니다. 범죄 조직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환락가로 끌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은 협박을 받거나 돈에 눈이 멀어 보이스피싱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정치 노선을 잘못하면 나라를 살리려던 사람이 나라를 죽입니다. 구약의 사울 왕은 처음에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죽입니다. 결국 저주를 받아 비참하게 죽고 나라를 도탄에 빠뜨립니다. 그는 성경의 악인으로 영원히 남게 됩니다. 특히 저주받은 권세자와 하나가 되거나 측근이 되면 함께 저주를 받습니다. 따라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지 못하고 그도 함께 죽습니다. 연속적 저주의 반열, 저주의 시리즈를 이어갑니다. 깨어 결별해야 살아나는데 그러지 못하고 함께 묶여 멸망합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 악한 사람은 선한 사람으로 바뀝니다. 조직폭력배가 회개하고 사회사업을 하거나 목회자가 되거나 선교사가 되기도 합니다. 승려가 회개하고 목사가 되기도 합니다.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입니다. 그가 어느 날 히브리 노동자를 괴롭히던 이집트인을 때려 죽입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이스라엘을 구하는 자가 됩니다. 애굽에서 영적 잠을 깨고 사명자가 되어 새로운 가나안 복지를 바라봅니다. 이처럼 깨어 일어나면 저주의 끈을 끊어버리고 새로운 피조물 됩니다. 반대로 깨어 일어나지 못하면 불명예와 비극으로 인생을 마감합니다. 발목 잡던 죄의 사슬을 끊고 세상에서 탈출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과거의 악습을 던져버리고 영적으로 전향하면 새 세계가 열립니다. 고린도후서 5장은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이 말씀은 주의 깊게 읽어보아야 합니다. 저절로 아무 노력 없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죄 많은 우리는 자꾸 그리스도 밖으로 나갑니다. 그때 은혜도 필요하지만 인간의 결단도 필요합니다. 어두운 과거를 청산하고 지금 예수 안으로 또 들어와야 합니다. 시간이 지났다고 저절로 옛날 것, 이전 것이 지나가 없어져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심각하게 결단하고 뼈를 깎는 심정으로 과거의 저주와 결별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새 사람이 되고 우리의 환경은 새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마귀 사탄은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 되는 것을 시기 질투합니다. 따라서 우리를 다시 어둠의 세계로 집어넣으려 합니다. 교묘한 광명의 천사로 둔갑하여 우리를 끝까지 속입니다. 다시 과거의 죄악의 향수를 자극합니다. 혹은 이단과 미신과 우상숭배로 우리의 영혼을 노략질합니다. 영적으로 전향하면 우리는 새로운 축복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단 신천지는 성경이 좋은 말을 마귀의 말로 바꾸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좋은 신천지라는 단어를 마귀의 말로 사용합니다. 마귀가 사용하는 동안에는 우리는 경호원의 눈빛을 가지고 경계해야 합니다. 구원파가 죄사함의 비밀이라는 책을 만들어 기독교인을 유혹합니다. 구원의 핵심 진리, 죄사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때 조심해야 합니다. 안식교 이단이 하나님의 교회라는 간판을 사용합니다. 이단이 복음이라는 단어, 진리라는 단어를 숱하게 사용하여 우리는 조심하고 구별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은 말씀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본문 앞절도 그 상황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요한복음 15장에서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여러분, 세상에서 오래 방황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 재미에 취해서 세상만을 위해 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둠의 나라에서 너무 오래 자고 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속히 영적으로 정신 차리고 깨어 <clears throat> 세상 죄악의 늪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빠져나와 그리스도의 빛 가운데 들어와야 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처럼 사명을 회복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영적으로 전향한 사람입니다. 처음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생각이 전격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위해 목숨을 아깝지 않게 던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영적으로 새로운 세계가 그에게 열린 것입니다. 최초로 기독교 복음을 세상에 전파하는 사도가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직접 만나주시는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경의 서신들을 만들어 지구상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기독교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가 새로운 피조물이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깊이 도 닦다가 전향한 것이 아닙니다. 책을 많이 읽거나 철학 공부를 많이 해서 사도가 된 것이 아닙니다. 오직 부활의 예수님이 빛으로 그에게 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하여 그가 영적 잠에서 깨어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영적 잠에서 사실상 완전히 깨어난 것은 아닙니다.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다라고는 하지만 여전히 세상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기보다는 여전히 세상의 권세를 의지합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보다 세상 죄악을 더 사랑합니다. 종말의 때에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무시하고 영적으로 잠들어 있습니다. 초대교회 시절이나 지금이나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영적으로 잠자는 신자들은 항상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은 자는 자들과 함께 자서는 안 됩니다. 깨어있는 자들과 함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단순히 육신의 눈을 뜨고 있다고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육신의 눈을 뜨고 있어도 영적으로 눈을 감으면 버림받습니다. 마가복음 13장에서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무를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 일는지 밤중 일는지 닭 울 때 일는지 새벽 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바울이 <clears throat> 영적으로 눈을 뜨니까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어서 추하고 더러워진 곳입니다. 아무리 건물과 거리와 간판이 깨끗해도 소용없습니다. 도시와 나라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멀리하면 추한 마귀의 세상입니다. 그런 곳에서 우리가 방심하고 자고 있으면 저절로 더러워집니다. 저절로. 오직 깨어있을 때만 우리의 마음과 몸과 영혼을 지킬 수 있습니다. 성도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 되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고 해서 성도가 세상과 담쌓고 평생 수도원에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여전히 세상에 살면서 세상 속에서 성시화를 위해 힘써야 합니다. 세상 나라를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야 합니다. 성시화 운동이 있습니다. 성시화 운동이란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를 거룩하게 하는 운동입니다. 내가 사는 도시만큼은 내가 책임지겠다. 거룩한 도시로 만들겠다는 운동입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 운동이며 복음 운동입니다. 성시화 운동은 지난 역사 속에서 계속 일어났습니다. 존 칼빈의 스위스의 제네바 성시화 운동, 영국 존 웨슬리의 홀리 클럽 운동, 독일의 모라비안 운동, 영국의 웨일즈 부흥 운동, 스코틀랜드의 존 낙스 신앙 운동, 미국의 대각성 운동, 그리고 조선의 원산과 평양에서 일어났던 부흥 운동입니다. 이 성시화가 당시 부패했던 도시와 국가를 위기에서 건졌습니다. 1972년 8월 춘천에서 최초의 성시화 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 대학생 선교회 CCC 총재였던 김준곤 목사님에 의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성시화는 복음화가 먼저 있지 않고서는 불가능합니다. 단순히 사회 거룩성 운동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복음화가 전제되어야 합니다. 복음화하면서 범죄와 부패를 없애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빈곤, 질병 등 사회 문제도 치유해 나가야 합니다. 바울이 <clears throat> 에베소시를 복음화했던 운동이 바로 성시화 운동입니다. 성시화는 먼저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성도와 시민들을 깨우는 것입니다. 그들을 통하여 도시를 하나님 나라 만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교회가 있는 우리의 도시는 관악구입니다. 따라서 관악구 성시화를 위해 우리 교회가 앞장서야 합니다. 관악구가 성시화의 모범이 될 때 서울시가 성시화됩니다. 서울시는 우리나라 행정, 경제, 문화의 중심지입니다. 그뿐 아니라 온 땅이 영향받는 영적 중심지입니다.
이 영적 중심지를 온전히 신본주의 하나님 나라 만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도시가 되면 도시도 살고 나라도 살고 교회도 삽니다. 서울의 랜드마크가 상암동에 세워질 예정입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알고 보니까 그 구조물의 설계자가 이윤석 교수입니다. 이윤석 교수는 다름 아니라 새문안교회 설계자입니다. 새문안교회를 설계하여 국제대회 상을 받았습니다. 그가 바로 우리 예광교회 신축 건물 설계자입니다. 우리 교회도 장차 서울시의 영적 랜드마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도록 <clears throat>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약한 정치인들을 교회가 강한 믿음의 사람들로 만들어야 합니다. 믿음의 정치인들을 더 강한 사명 있는 정치인들로 만들어야 합니다. 오신환 씨가 여러 해 전에 원로 목사님으로부터 안수 기도를 받고 바로 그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그런 그가 교회의 빚진 자 의식을 가지고 있고 은정교회에 많은 도움을 주기도 했습니다. 이제 서울시 부시장이 되었는데 성시화를 위해 힘을 쓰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으로 먼저 깬 사람이 바울같이 사명 감당합니다. 영적으로 먼저 깬 교회가 교회들까지 깨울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먼저 깬 도시와 나라가 세상을 깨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택한 자를 먼저 깨우시고 어둠의 권세를 제거해 나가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애굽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흔들어 깨우고 빛으로 해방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도시를 성시화하여 이 땅을 하늘의 빛으로 가나안 땅 만들어야 합니다. 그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전진하는 교회로 삼으실 것입니다. 어두운 세상을 밝혀 생명의 빛을 전하는 교회로 만드실 것입니다. 그렇게 또한 세우고 키워 주실 것입니다. 그 거룩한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에 동참하여 새 세상을 열어가는 성도 여러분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